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이렇게, 아우, 어, 박수 치신 우리 대표님 끝나고 좀 남으세요. <laughs> 끝나고 옥상으로 올라오세요. <laughs> 아, 이렇게 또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그저께 동해수협에 강의를 했었거든요. 또 서울에 갔다가 또 서울에서 또 지금 또 하루 만에, 어저께 강의였으면 하룻밤 잤을 텐데 또 서울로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저 처음 보시나요? 아, 안타깝네요. 제가 그래도 티비에 한 세 번, 네 번은 나갔었는데 아직 아침마당을 안 부르고 뒷집마당은 잘 불러댑니다. <laughs> 저는 지금 현재 투월드 유나이트라는 인재개발원의 저희 아이티 글로벌 벤처기업입니다. 이게 자기 자신을 버리는 거래요. Oh my God. 자, 사자를 버리겠다. 어, 저도 사자를 택했어요. 일단 명예부터 벗어던지겠다. 아, 자, 원숭이를 버리겠다. 원숭이, 우리 여성분들은 원숭이 탁월한 선택을 하셨어요. 가장 먼저 처치해야 됩니다. 돈 필요 없습니다. 가장 먼저 처치해야 됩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마음 안 보인다. 네, 마음 안 보인다. 네, 감사합니다. 나 지금 아무 생각 없다. 네, 니 물어봐야 내가 참더라. 알겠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마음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 여러분, 우리 겉으로 드러나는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보여지는 눈빛과 표정과 언어와 모든 우리 신체 언어, 비주얼 메시지는요, 나의 내면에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 말은 속일 수 있습니다. 자, 내가 남 더러운 발 마사지 하는 사람인가요? 지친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사람인가? 내가 그냥 이렇게 그냥 밥벌이, 돈벌이, 그냥 이렇게 빌딩 청소하는 사람과 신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사람. 왜 매출이 일조 넘고 왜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리더의 존재 이유는 이렇습니다. 나를 따르라가 아니라 우리가 이 조직을 속함으로써 우리가 이 일을 하면서 어떤 의미와 어떤 가치가 있다. 끊임없이 왜냐하면 외치기 위해서 리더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택지베리, 어린 왕자의 생택지베리는요, 당신이 만약에 배를 만들고 싶으면 인부한테 못을 가지고 와라, 나무를 가지고 와라 할 것이 아니라 저기 저 넓은 바다의 동경을 일깨워주라. 스스로 동기가 부여가 되어서. 그래서 여러분, 상하이의 발마사지 샵이요, 사장이 묻잖아요. 직원한테 너 하는 일이 뭐니? 내가 하는 일이 발마사지다. 이게 직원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대표님 리더들라면 당신이 하는 일이 발마사지가 아닙니다. 지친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사람입니다. 이걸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정말로 가장 중요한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핵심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내가 하는 일에 어떤 가치도 재미도 못 느끼면요, 우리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됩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자, 노란 줄 다 같이 한 번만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자, 이거 어디서 나왔는지 얘기할까요? 자, 미국의 소비자 행동을 연구하는 마이클린 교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레스토랑 가면 웨이터 있죠? 웨이터 월급 받아요, 안 받아요? 그쵸? 뭐죠? 웨이터 월급은? 그렇습니다. 팁이 곧 월급인데. 자, 마이클린 교수가 이렇게 보니까요, 똑같은 웨이터 일을 하는데 팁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받는 웨이터가 있고요. 똑같이 일을 하는데 정말 쥐꼬리만큼도 못 버는 웨이터가 있어요. 야, 이 차이가 뭘까? 아주 오랜 기간 관찰을 했습니다. 야, 저렇게 팁을 많이 받는 웨이터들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심리학자다. 그래서 오랜 기간 관찰을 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십 계명을 발표했어요. 그 십 계명 중에서 아주 핵심 세 개가 이거예요. 팁이 백사십 퍼센트 오른 게 고객에게 위치아를 환하게 드러내고 밝은 표정으로 이야기하는 게 첫 번째, 팁이 백사십 퍼센트나 오른 거였고요. 그리고 식탁 밑에서 무릎을 꿇으라. 이 말은 뭐예요? 눈높이를 맞추라는 거예요. 웨이터가 위에 있고 고객이 아래에 있잖아요. 근데 무릎을 꿇고 하면 아이 컨택, 눈높이를 맞추는 거죠. 그리고 고객을 살짝 만져라. 자, 고객은 웨이터가 나의 팔을 살짝 스쳤든지 어깨를 살짝 스쳤는지 모르지만 팁이 이십 퍼센트 올랐다. 우리 소통의 핵심은 아이 컨택과 터치입니다. 왜 정치인들이 한 명이라도 악수 더 하려고 난릴까요? 우리 태고적부터 내려올 때 아기를 딱 낳잖아요. 그럼 엄마가 아기를 딱 안죠. 피부와 피부가 접촉하면서 이게 인간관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아기 눈을 보고 어떻게 해요? 우르르 까꿍 막 이러죠. 누가 그랬지 막 이러잖아요. 지가 그래놓고 하루 종일 누가 그랬지 막 이래. 그러죠. 자, 아기는 아, 이게 엄마랑 눈을 맞추면서 내가 반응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뇌과학에서는요, 우리 신체에서 가장 뇌랑 밀접한 게 가장 큰 게 손이고요. 두 번째가 입술이랍니다. 자, 여러분 혹시 소실적에 데이트 한번 다 연애해 보셨죠? 자, 연애할 때 제일 처음에 뭐예요? 손잡죠? 그죠? 그 두 번째 뭐예요? 또 안 해보신 것처럼 이렇게. 두 번째 뽀뽀하잖아요. 그죠? 이게 손하고 입술이 가장 우리 뇌와 연결된 우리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왜 처음에 눈 맞추고 아이 컨택하고 터치하라. 이게 소통의 핵심입니다. 자, 이 십 계명을 다 지켰는데 여기서 무릎 꿇고 복창하고 위치아 드러내서 밝은 표정하고 다 했는데도 팁이 오르지 않으면 마이클린 교수가 하는 말, 일 하지 마라. 일 때려치워라. 어떤 일도 가치도 재미도 못 느끼면 아무리 무릎 꿇어봤자, 아무리 입꼬리 올려봤자 돈 못 벌더라는 겁니다. 자, 사람은요, 가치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할 때 뭐가 느껴질까요?
열정이 나옵니다. 열정이 생깁니다. 어, 여러분, 로고테라피의 실존주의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자, 살아나와서 어, 로고테라피라는 이론을 발표한 심리학자인데요. 빅터 프랭클은요, 인간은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도 가지고 있지만 의미가 발견하지 못하면 그 삶은 불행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이 부족하더라도 의미를 추구하는 게 있으면 행복하다. 자,